오늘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혜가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베다니라는 동네에 사는 시몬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는 한센병 환자였지만 예수님께 고침받은 사람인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그의 병이 치유되지 않았다면 그는 다른 사람들과 접촉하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때에 그 집에서 한 여인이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일을 하게 됩니다. 그것에 대한 제자들과 예수님의 반응을 통해 오늘을 사는 우리가 무엇에 초점을 맞추어 살아야 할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한 여인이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타났습니다.
그 향유의 가격에 대해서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는 삼백 데나리온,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노동자 한 사람이 거의 일 년 동안 수고를 해야 살 수 있는 귀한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여인의 자리에서 그러한 귀한 향유를 준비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녀가 어쩌면 평생을 준비했을 귀한 향유를 식사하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렸습니다. 이렇게 귀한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붓자 제자들이 몹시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비싼 향유를 허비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것이 더 의미 있지 않겠느냐는 반응이었죠. 제자들은 이 여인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여인은 매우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릴 만큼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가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한 여인의 행동과 제자들의 반응을 보신 주님께서는 그 여자를 괴롭히지 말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채 함부로 판단하고 말하는 것은 누군가를 괴롭게 하는 행동입니다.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이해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는 그 여인의 마음을 잘 이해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격려하고 칭찬했습니다. 십 절 하반절 말씀에 예수님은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판단하는 기준이 각각 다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중요한 판단 기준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제시하고 계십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그것이 주님께 좋은 일인지를 기준 삼아야 할 것입니다. 내게 아무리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면 그 일은 좋은 일이 아닐 것입니다. 내게 불편하고 손해가 조금 있더라도 주님께서 좋은 일이면, 아니 주님께서 기뻐하실 일이라면 그것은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이런 기준으로 살아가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게 좋은 일을 찾기보다 주님께 좋은 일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 좋은 일이라면 힘들고 비록 손해가 날지라도 그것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여인은 엄청난 희생을 치른 것입니다. 그 귀한 향유를 자기 좋은 일에 쓰려고 준비했을 터인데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하여 그것을 부어드리고 그것이 주님이 보시기에 좋은 일이 되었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시는 일들이 주님께서 기억하시는 그런 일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인이 기쁘고 즐겁게 드린 헌신은 믿음이 없는 자에게는 허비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주님께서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가치 있는 일로 여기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꿈꾸고 계십니까? 내게 좋은 일입니까? 아니면 주님께서 기뻐하실 일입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일을 찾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수고를 아끼지 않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이 흘러가는 곳에 우리의 믿음의 간증들이 전하여지는 복된 믿음의 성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여인의 헌신을 통하여 주님이 가시는 고난과 그 구원의 길에 준비된 자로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게 좋은 일인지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좋아하실 일인지 주님께 묻고 나아가는 지혜로운 성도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게 좋은 일을 찾는 이기적 욕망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조금 불편하고 손해가 될지언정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구하며 그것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에 힘을 얻어 승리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의 능력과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깨닫게 하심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수고를 아끼지 않는 믿음의 성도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